지난 주일이 우리 교회 이제 추수 감사 주일이었습니다. 우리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맥추 감사 주일 때 또 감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고요. 우리 또 추수 감사 주일 때도 우리가 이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원래 십일월 셋째 주일, 우리 교회력으로 추수 감사 주일인데, 우리 교회는 이제 한 달 정도 빨리 이 시월 셋째 주일 날 이제 추수감사 주일을 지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이 이 추수감사 어떤 주간이다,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추수감사 주일을 지키면서 이 한나의 감사, 또 감사의 초막절이라는 이 주일 오전 오후 설교를 들으셨는데, 우리 삼 일이 지났는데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감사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 주일이 지난 삼 일이 되고 있는데 감사하는 삶이 되고 계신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초등부를 섬기고 있기 때문에 이 주일에 초등부에서는 감사 주일 미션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 감사의 고백을 하는 영상을 거울을 보면서 찍어라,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이 하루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월요일 이제 자기 전에, 예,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저기 앉아 있는데 거울을 보면서 이제 찍어라. 예, 뭐가 감사했는지, 예, 뭐 밥을 맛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이제 감사의 영상을 찍어라, 이렇게 권면을 했는데, 또 제가 초등부만 담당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경로대학도 섬기고 있습니다. 이 경로대학에서도 제가 어제 이 어르신들에게 이런 권면을 드렸습니다. 한 주 동안 이 감사한 것을 적어보십시오. 예, 감사한 것을. 그래서 뭐 아침에 이 눈을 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뭐 아침에 이렇게 몸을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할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적어보시기를 권면을 드렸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도 감동이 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뭐 거울을 보면서 하실 수도 있겠고, 또 핸드폰을 셀카 모드로 바꾸셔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보면서 할 수도 있겠고, 또는 작은 메모지에 이 감사를 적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이번 이 감사 주일을 우리가 감사 주간을 정말로 감사한 그러한 시간으로 삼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이 감사하는 것, 뭐 이 특별한 날이 아니라 평소에 감사하는 것도 참 중요하겠지만, 이 절기, 특별한 시간을 보내면서 짧은 시간이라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묵상하면서 감사하는 것은 아주 의미 있고 귀한 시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오늘 감사하는 말의 힘, 또는 이 제목을 좀 이렇게 바꿔봤는데 감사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감사의 힘 또는 감사하는 말의 힘, 뭐 비슷한 이 뜻을 가지고 있지요. 이 제목의 말씀으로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말을 해야 되냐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이 뒤에가 좀 강조되겠죠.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이 강조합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에게 마땅히 해야 할 말이 있다. 뭐 누추함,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하지 마, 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감사하는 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중요한 이유는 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평소에 내 마음속에 뭘 담고 있느냐, 이것이 말로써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마음에 뭐가 가득한지 그것을 이제 입으로, 말로써 표현한다라는 것이죠. 평소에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도 은혜로운 말이 되겠습니다. 감사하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지 못했다면 다른 것이 나오겠죠. 뭐 정치적인 것으로 채워져 있다면 정치적인 이야기가 나오겠고, 뭐 경제적인 어떤 것으로 채워져 있다면 경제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겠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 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로운 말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이 마음을 무엇으로 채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언어가 은혜로운 언어, 은혜로운 말, 감사의 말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주 중요한 격언이죠. 우리의 말과 언어가 우리의 삶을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의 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이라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도 있고 부정적인 효과도 줄 수 있는 힘입니다. 에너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더 가치가 있고 은혜로운 삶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아무런 의미가 없고 불안과 염려만 가득한 그런 삶이 되기도 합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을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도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이 더러운 말, 아까 오늘 본문에서 본 누추한, 어리석음, 뭐 희롱 이런 말이겠지요. 그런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대로 선한 말을 해라. 은혜를 끼치도록 해라. 은혜로운 말을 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쳐야 하는데 구체적으로 이게 무슨 말을 하라는 것입니까? 감사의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감사의 말. 에베소서 사 장에서 그렇게 말하고 오 장에서 감사의 말을 하라 이렇게 했으니까 자연스러운 이 흐름과 순서에 따라서 그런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히려 감사의 말을 하라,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이 감사 주일 또 감사 주간을 보내면서 접하게 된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한 가지 이제 오늘 이 설교의 어떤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하겠는데, 소망을 이루어주는 감사의 힘이라는 책을 제가 접했습니다. 이 책에 보니까 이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는 파동이며, 파동. 어떤 파동 아시죠? 이 주파수를 이제 이야기하는 어떤 파동. 이 파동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자 에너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감사라는 것이 힘을 가지고 있는데, 에너지인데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힘이고 에너지이다. 그러면서 이 감사가 가지고 있는 힘을 책의 첫 부분에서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해 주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가지고 왔는데 좀 잘 안 보이시더라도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감사는 스트레스를 완화해 건강을 증진하고 면역계를 강화하며 에너지를 높이고 치유를 촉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스트레스가 이제 만병의 이 근원이죠. 완전히 그 좋지 않은 건데, 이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스트레스가 없는 거죠. 어떤 일이든지 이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 왔는데 그것을 오히려 불평과 원망과 막 어려움으로 삼지 않고, 그래, 내가 감사의 제목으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도 이만하기를 다행이지.
이만하기를 참 감사하다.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사람에게는 이 어떤 회복이 빠르다라는 것이죠. 둘째, 감사는 가정이나 직업에 대한 만족감과 기쁨을 증가시켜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사랑이 넘치도록 만들며 갈등을 해소하고 협력을 도모하게 한다. 셋째, 감사는 자부심과 자신감을 높이고 변화나 위기에 대한 대처 능력을 증진시킨다. 넷째, 감사는 풍성함과 성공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 다섯째, 감사는 당신이 원하는 인간관계, 사랑의 관계나 기타 관계, 그것을 끌어들인다. 이렇게 감사의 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감사하는 것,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감사하는 말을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감사하는 것으로 채워지면 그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은혜롭고 더 만족하게 되고, 그런 힘과 에너지가 어디에서 나오느냐? 감사하는 것에서부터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이제 오전에 우리 교회에 이제 오기 전에 먼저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저희 아이들 이 주아 주한이를 어린이집에다가 이제 데려다 주는 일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이 사모님은 뭐 하길래, 그 목사님이 그런 일을 하고 어, 사모님은 뭐 집에서 놀고 먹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둘을 다 이 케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둘을 막 씻기고 입히고 뭐 먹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방 싸가지고 보내는 것까지만 해도 이미 이제 <laughs> 다 이제 기, 기진맥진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둘을 이제 데리고 안고 내려와서 이제 픽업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오전에 이제 분주하게 이제 시간 맞춰서 데려다 줘야 되니까, 또 제가 교회 늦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아침에 먹는 비타민이 있습니다. 예, 아이들 요즘 비타민 잘 나오니까요. 비타민을 이제 먹이는데 그만 이 신발장 앞에서 이 실수로 옷에 다 묻은 거예요. 옷을 다 입고 이제 다 준비해가지고 신발도 신고 나가려고 하는데 이 비타민을 까먹어가지고 비타민 먹이자 막 하다가 이제, 근데 그 실수가 누구 때문이었냐면 저의 실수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쭉쭉 빨아먹는데 제가 그냥 빨리 먹으라고 이렇게 땡기다가 이게 그냥 빠지는 바람에 이게 다 묻었어요. 그래서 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목사이지만 순간 짜증이 몰려왔습니다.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제 안에서. 옷을 다 입히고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비타민 먹다가 흘렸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옷을 다 갈아입히고 다시 준비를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시간이 지체되니까 굉장히 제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순간 제 마음속에서 불평과 원망과 막 이런 것들이 다 올라오는 겁니다. 이거 안 먹였으면 되는데 그냥 오늘 먹이지 말걸. 그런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올라오다가 오늘 수요예배 설교라는 게 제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지금 그 신발장 앞에서 쭈그려 앉아 있는데 짜증을 내고 이렇게 막 표현하면 오늘 하루의 시작이 은혜롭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충분히 이제 느꼈어요. 제가 분노하고 짜증나고 이 감정을 다 느꼈어요. 그래서 조금 표출도 하려고 했는데 이 설교도 해야 되고 또 오늘 하루의 시작이 굉장히 망쳐질까 봐 그것을 이제 생각을 바꾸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을 이제 바꾸는 것이죠. 만약 이렇게 생각을 바꿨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실수했다면, 처음부터 못 먹고 다 흘릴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절반 이상 먹다가 이 흘린 게 감사한 거죠. 그냥 아예 처음부터 다 쏟아버렸으면 뭐 이 비타민도 못 먹는 거 아닙니까? 뭐 다른 것도 또 있지만. 그리고 옷을 그래서 다 이 갈아입을 뻔했는데 다행히 제가 보니까 이 여기 부분만 조금 젖어가지고 이 물티슈를 빨리 가져와서 닦으니까 조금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 옷이. 그래서 옷을 다 갈아입을 뻔했는데도 그래도 물티슈가 있어가지고, 예, 물티슈가 있어서 이 묻은 곳을 조금 닦아주니까 괜찮다, 예, 나름 그래도 티가 안 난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감사했습니다. 이 짜증과 분노가 막 올라왔는데 이것을 조금 표출하려고, 아예 표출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조금 표출하려고 하다가 아, 내가 그러면 안 되겠다, 바꿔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조금 이렇게 바꿨더니 제 마음이 평안이 찾아오는 겁니다. 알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저에게 찾아왔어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이 감사하는 것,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기쁨과 은혜를 가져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순간 짜증이 올라오고 분노가 올라올 때 그것을 그대로 다 표출하지 말고 그것을 잠깐 바꾸어 낸다면 그래도 다 흘리지 않고 절반이라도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옷을 다 갈아입을 뻔했는데 그래도 여기만 묻어서 물티슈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물티슈를 만드신 분이 누군지 몰라도 정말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환경 파괴의 주범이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 정말 편안하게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디에서 발견했냐면 소망을 이루어주는 감사의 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책에서도 우리가 감사하기로 마음을 먹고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우리의 뇌, 이 뇌, 그리고 이 심장 박동이 평안을 느낀다는 연구 결과를 실어 놓았습니다.
저는 뭐 믿거나 말거나 제 이야기를 안 믿으셔도 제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책에 나오는. 제가 사진을 몇 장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이 사진을 보면 이게 이 왼쪽에 나와 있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는 동안 뇌에 흘러드는 혈류량을 이 방사선으로 촬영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 왼쪽에 있는 거죠. 빨간색이 많은 이 뇌의 어떤 혈류량이 감사의 마음을 느끼는 동안 이 뇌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 감정, 그러니까 뭐 분노, 짜증, 아주 그런 감정들이 있죠. 그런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동안 이 뇌의 혈류량을 이 촬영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의 뇌는 활발하게 움직이죠. 그런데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과 짜증과 분노와 같은 감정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의 뇌는 어떻게 됩니까? 거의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굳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막 분노가 일어나고 짜증이 일어나면 이 몸이 경직되죠. 막 이렇게 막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면 이 마음이 평안해지죠. 두 번째 사진도 제가 보여드리면 이 두 번째 사진은 심장 박동입니다. 위에는 분노를 나타낼 때 심장 박동이에요. 분노. 밑에는 감사할 때 심장 박동. 어느 게 더 건강해 보이십니까? 아래가 더 건강해 보이겠죠? 막 들쭉날쭉하는 이 분노의 심장 박동이 아니고 평안한 겁니다. 감사할 때. 제가 겨, 이, 연구한 게 아니고 책에 나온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요. 뇌와 심장의 동조 현상이라는 이 과학적인 용어가 있답니다. 이 뇌파 어떤 과학적인 연구인데 이 뇌가 이 심장 박동과 이 일치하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하는 생각, 감사하는 마음, 뭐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심장도 같이 거기에 이제 안정되게 뛴다는 겁니다. 근데 분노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생각이 분노와 짜증과 어떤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면 이게 이제 심장 박동도 아까 그 사진처럼 굉장히 굉장히 혼란스러워. 그래서 우리가 뭐 분노하거나 짜증낼 때 심장이 막 벌렁벌렁하고 뛰고 뭐 그러신 분들 있죠. 건강에 별로 좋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이 책에서는 그대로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 수밖에 없는데 중요하게 강조되는 게 이겁니다. 우리가 더 건강하고 보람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감사의 마음, 또 감사하는 말을 계속해서 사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믿음이 자라고 신앙생활이 평안한 분들을 제가 만나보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어떤 상황이든지 감사할 수 있는 성도가 믿음이 자라고 신앙생활이 평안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감사하기가 어려운데도 왜 그렇게 감사하라고 하실까요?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평안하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 무엇에든지 어떤 경우에서든지 장단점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장단점. 오늘 저의 설교도 이 장단점이 명확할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목사님이 무슨 성경은 얘기 안 하고 이상한 책을 가져가서 책 얘기만 계속하냐, 네. 그렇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뭔가 이 새로운 이 책 얘기를 하니까 그래도 뭔가 이렇게 또 새로운 면이 있네, 뭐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겠죠. 장단점이라는 게 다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감사할 것을 먼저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너무 은혜롭고 좋은 상황인데도 감사할 것보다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을 먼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데 어떤 분들은 감사할 것을 먼저 말하고 아무리 좋지 않은데도 감사할 것을 먼저 생각하고 찾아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너무 은혜롭고 좋은 상황인데도 감사할 것을 먼저 말하기보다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지적하고 뭔가 이렇게 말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는 것이죠. 제가 생각할 때 어떤 분들이 더 평안하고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라는 생각이 드냐면 앞에 나온 성도님이죠. 아무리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감사할 것을 먼저 생각하고 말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야말로 은혜롭고 평화로운 평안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겠지만 무엇을 먼저 하고 먼저 말할지 먼저 생각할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 감사한 것을 먼저 바라보고 그 후에 우리가 새롭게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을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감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 제가 예수님의 비유를 가지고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생각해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유명한 비유 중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비유가 있습니다. 바로 달란트 비유, 그리고 므나 비유입니다. 이것은 이제 비슷하고 굉장히 많이 닮아 있는 비유인데, 이 달란트와 므나 비유에는 뭐 문맥과 상황에 따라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는 어떻게 해석하고 또 누가복음에 나오는 므나 비유는 또 어떻게 바라보고, 이게 조금 다르긴 하지만 공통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주인이 준 달란트와 므나를 어떤 종들은 성실하게 사용했고 어떤 종들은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죠. 이게 공통적이죠. 그래서 이 주인이 달란트를 다 나눠주고 므나도 나눠주고 마지막 결산할 때 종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본문을 제가 가져왔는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 주인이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거예요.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 열 달란트를 받은 사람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가 열 달란트를 가지고 이 더 이렇게 수고하고 애를 써가지고 이 열 달란트를 남긴 것이죠. 더 남긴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인이 와서 결산하는 그때에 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아멘. 이 사람의 말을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평소에 주인에 대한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종이 주인을 굳은 사람이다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주-, 굳은 사람이라는 이 표현은 주인이 거칠다, 냉정하다, 무자비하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생각할까요? 바로 주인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차이죠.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이 주인을 굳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만약 그에게 열 달란트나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종과 같이 주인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있었다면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도 감사하면서 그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을 겁니다. 그런데 주인에 대해서 굳은 사람, 당신은 냉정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열 달란트, 다섯 달란트 주면서 왜 나한테는 한 달란트만 줍니까? 왜 차별합니까? 당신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감사하지 않는 것이죠. 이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에게는 감사의 마음이 없었고 주인이 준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준 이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죠. 주인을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라고 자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 이 감사하는 말을 하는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먼저 선행되어야 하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고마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을 때 비로소 진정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안에 사람이나 사물이나 환경이나 상황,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마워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자신이나 우리 자신과 이 성격이나 삶의 방식이 전혀 다른 그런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들 보면 어떻게 생각하지요? 막 왜 저렇게 살까? 저 답답하다 참. 좀 저런 분 고치지. 왜 그럴까? 우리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을 대할 때 그렇게 생각하기보다 한번 고마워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하나님, 제가 저분을 고마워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또 저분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제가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마음 먹고 그분이 하는 일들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하는 행동과 말이 짜증과 분노와 이런 것들로 다가오지만 그렇게 느끼더라도 감사하는 것으로 바꾸어낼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힘이죠, 이게. 문제는 이것이죠. 우리가 먼저 상대방을 고마워하거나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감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집에 계신 우리 남편분들을 소중히 여기시고 고마워해 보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때때로 짜증이 몰려오는 일을 행할 때도 그것을 받지만 또 감사의 제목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저 왼수 같은 저 사람도 내 옆에 있게 하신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자, 감사하다. 뭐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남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 계신 뭐 아내들 내 마음을 막 찌르고 아프게 하고 그렇게 만들더라도 이 소중히 여기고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자녀들이 태어나고 또 우리 정말로 이 아기들이 태어나면 그 존재가 너무 소중하지 않습니까? 너무 고맙지요. 그래서 그 영혼들을 향해서는 무한 감사가 나옵니다. 무한 감사. 저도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는 무한 감사가 나와요. 물론 때때로 이제 속을 긁어놓는 그런 일들도 종종 있지만 그러다가도 감사가 나와요. 이게 이제 소중히 여기고 고마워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감사히 여기고 고마워하고 소중히 여긴다면 때때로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것을 다시 감사할 수 있는 것으로 바꾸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뭐 달란트건 므나건 또는 사람이건 또는 환경이건 또는 어떤 경제적인 것이건 우리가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고마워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이 장단점이 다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지적해야 되고 개선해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갖고 감사하는 말을 먼저 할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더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감사의 힘, 감사하는 말의 힘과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